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단정하게 옷을 입고 있나요? 바른 자세로 앉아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 첫 번째로 먼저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예배 시작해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 다음 찬양으로 진짜 진짜 하나님 함께 찬양하면서 언제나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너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 하나님만이 이 세상에 최고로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우리 하나님 최고. 랄랄라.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최고 최고 우리 하나님 최고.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우리 하나님 최고. 랄랄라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세. 최고 최고 우리 하나님 최고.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세. 우리 하나님 최고. 랄랄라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세. 최고 최고 우리 하나님 최고.
이 세상에서 가장 최고로 좋으신 하나님을 더 알고 싶고 더 사랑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우리 다음 찬양 함께 불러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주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가정에서 예배를 하든 어디서 예배를 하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우리 아이들에게 많이 부어주세요. 그래서 주님을 더 깊이 아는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마음속 깊이 새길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을 더하여 주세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설교 말씀 듣겠습니다. 제목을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말씀도 같이 전사님을 따라서 한번 같이 한번 씩씩하게 읽어볼게요. 시오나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사십육 편 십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여기 지도를 한번 보세요. 이 지도 알고 있는 친구도 있고 모르고 있는 친구도 있는데 무슨 지도인지 알고 있나요? 그래요. 세계 지도예요. 이 세계 지도는 세계의 여러 나라들을 한 번에 다 볼 수 있어요. 와, 나라가 엄청 많네요. 그죠? 우리나라는 어디 있을까요? 맞아요. 여기 쬐끄맣게 우리나라가 적혀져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런데 이렇게 많은 나라는 누가 다스리고 있을까요? 우리 대한민국은 누가 다스리고 있죠? 그쵸. 대통령이 다스리고 있어요. 우리나라 같이 미국, 캐나다, 어? 또 여러 나라들이 대통령이 다스리고 있어요. 하지만 어떤 나라는 왕이 다스리기도 하고 어떤 나라는 총리가 다스리기도 하고 또 어떤 나라는 주석이라는 사람이 다스리기도 해요. 이렇게 각 나라마다 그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이 모든 나라들, 지구 전체는 누가 다스리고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누구라고요?
그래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우리 지구를 전체를 다 다스리고 계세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해와 달, 식물, 그리고 이 땅에 살고 있는 여러 동물, 식물, 또 새, 여러 생물, 모든 생물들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물론 사람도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대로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그 사실을 어디에서 알 수 있죠? 맞아요. 말씀을 통하여서 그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오늘은 하나님이 나라들을 어떻게 다스려 가시는지 한번 배워볼 거예요. 우리 말씀 속으로 같이 한번 들어가 봐요. 말씀 속으로 고고고! 여기는 바벨론이에요. 바벨론은 어떤 나라죠? 그렇죠. 유대에 쳐들어와서 유대를 멸망시키고 많은 사람들을 바벨론 땅으로 포로로 잡아갔어요. 그런데 그 포로로 잡아간 사람 중에 외모가 준수하고 지혜로운 소년들을 골라 바벨론의 일꾼으로 쓰려고 키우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 중에는 하나님을 정말 잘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있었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특별히 다니엘에게는 꿈을 해석하는 능력을 더 주셨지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꿈을 꾸었어요. 그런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꿈인 것 같은데 이게 도대체 무슨 꿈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아, 아주 중요한 꿈을 꾼 것 같은데 무슨 꿈인지 모르겠구나. 아, 이걸 꼭 반드시 알아야 되는데 내가 뭘 본 건지 모르겠어. 아, 안 되겠다. 박수들과 어, 지혜자들과 박사들에게 물어보아야 되겠다. 여봐라, 여러 지혜자들을 다 모, 불러 모아라. 그래서 지혜자들이 모였어요. 그러자 왕이 이렇게 말했어요. 여봐라, 내가 어젯밤 정말 중요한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이 무엇인지 모르겠구나. 그 꿈이 무엇인지도 알려주고 그 꿈이 뜻하는 바도 나에게 알려주어라. 그래서 지혜자 중에 한 명이 왕이시여, 왕이 무슨 꿈을 꾸었는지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그 꿈을 풀이해드리겠습니다. 왕이 조금 화가 났어요. 아니, 분명히 얘기하겠는데 너희가 그 꿈이 무엇인지도 알려줘야 할 거 아니냐? 그 꿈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꿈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도 알려주어라. 그랬더니 이 지혜자 중에 한 명이 왕이시여, 왕이시여, 그것은 어떤 사람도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떤 능력이 출중한 자란도 왕이 꾼 꿈에 대해서 그것까지는 알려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아주 비밀한 일들이기에 신들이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맞아요. 이 지혜자들의 말이 맞아요. 아, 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생각해 보아요. 어젯밤에 엄마가 꿈을 꾸었는데 엄마가 우리 친구들에게 아무 말도 해주지 않는다면 그 엄마가 꾼 꿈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겠어요? 모르겠죠. 그죠? 자기가 꾼 꿈은 자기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왕이 지혜자들에게 억지를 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왕은 뜻을 굽히지 않았어요. 여봐라! 내가 이때까지 너희들에게 월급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어? 너희들이 잘 살 수 있게 도와주었거늘 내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꿈조차 말해주지 못하고 해석하지 못하다니, 이런 괘씸한 놈들! 여봐라! 이놈들을 당장 큰 벌을 내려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떡해요? 이 지혜자들 중에는 아까 말한 하나님을 잘 믿는 다니엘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다니엘도 꼼짝없이 그 큰 벌을 받게 생겼어요. 다니엘이 바로 그때 왕 앞에 나아갔어요. 왕이시여, 왕이시여, 저에게 시간을 조금만 주시옵소서. 그러면 제가 왕이 꾼 꿈이 무엇인지, 그 꿈을 어떻게 풀이해야 되는지도 다 왕에게 말씀드리겠나이다. 이것은 보통 일이 아닌데 어떻게 다니엘이라고 그것을 알 수 있을까요? 다니엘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까요? 다니엘은 그 길로 당장 친구들을 불러 모아서 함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왕이 꾼 꿈이 무엇인지, 그 꿈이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저희에게 알려주세요. 저희가 당장 왕에게 큰 벌을 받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다 보여주시고 다 풀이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다니엘은 너무 기뻤어요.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자기의 생명을 살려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뻐하며 찬양했죠. 그리고 이 소식을 가지고 당장 왕 앞에 갔어요. 왕이시여, 왕이시여, 왕이 꾼 꿈은 바로 하나님께서 왕에게 미래의 일들을 알려주신 꿈입니다. 그 꿈이 무엇인지 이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꿈은 어떤 한 아주 크고 아주 찬란하게 빛이 나는 아주 번쩍번쩍하는 한 신상을 보셨습니다. 그 신상의 머리는 금으로 되어 있고 가슴과 팔은 은으로 되어 있고 배와 넓적다리는 이렇게 놋으로 되어 있으며 다리는 철로 되어 있고 아주 튼튼한 무쇠로 되어 있고 이 발은 흙과 무쇠가 섞여져 있는 그런 모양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람의 손을 타지 아니한 큰 돌이 날라와서 이 신상을 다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다 부서뜨려 버렸습니다. 그러자 이 신상은 다 부서지고 바람이 날리자 먼지같이 흩어져 사라져 버렸어요. 왕이시여, 이 꿈은 하나님께서 왕에게 주신 꿈입니다. 왕이시여, 왕은 하나님께서 여러 나라들을 다스릴 수 있게끔 하나님이 능력과 권세와 영광과 모든 것을 다 왕에게 주셨습니다. 이 금이 나타내는, 이 머리에 금이 나타내는 나라는 바로 왕이 다스리고 있는 바벨론을 뜻합니다. 바벨론은 바벨론보다 못한 은과 같은 나라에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은과 같은 나라도 놋과 같이, 놋과 같은 나라에 멸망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후에 이 놋과 같은 나라도 무쇠같이 강한 나라에 멸망당하고 이 무쇠 같은 나라는 다른 민족과 섞여 여러 나라로 갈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 모든 나라를 멸망시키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셔서 영원히 굳건하게 계속되게 하실 것이라는 꿈입니다. 그러자 왕은 탁 무릎을 치며 아, 맞아. 바로 이거야! 하면서 아, 이 기이하고 비밀스러운 일을 나에게 알려주다니 고맙다고 절까지 하고 아주 큰 상을 다니엘에게 베풀었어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바벨론 지방 모든 땅을 다스릴 수 있도록 권한도 주었지요. 이렇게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정하신 바, 하나님이 뜻하신 바를 이 왕에게 자세하게 알려주었어요. 이 하나님께서 왕에게 보여주신 이 꿈은 하나님이 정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이렇게 하실 거라고 왕에게 알려주기 위해 그 꿈을 보여준 것이지요. 정말로 바벨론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 당시 바벨론은 아주 강하고 튼튼한 나라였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바벨론은 멸망하지 않을 거야. 이게 무슨 소리야. 바벨론이 망하다니 말도 안 돼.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벨론은 멸망했어요. 그 뒤로 바벨론을 멸망시킨 은과 같은 바사라는 나라가 세워졌지요. 하지만 이 바사라는 나라도 헬라 제국에 의해서 놋과 같은 나라 헬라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했어요. 그리고 이 로마, 이 헬라 제국도 로마라는 아주 강하고 튼튼한 나라에 멸망당했어요. 훗날 이 로마도 결국 다 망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셨어요. 그 나라는 영원히 계속될 거예요. 그리고 그 나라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고, 이 모-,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함께할 나라이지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대로 정해놓으셨어요. 그것은 이 세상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기 때문에 앞으로 일어날 일도 하나님이 모두 알고 계시는 것이지요. 우리 친구들 주변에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죠. 친구들이나 혹은 또 어떤 아저씨나 아주머니, 또 삼촌이나 여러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많은 나라들도 하나님의 손에 다 다스림을 받고 있는 것이에요. 이 세상을, 온 세상을 만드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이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온 세상의 왕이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믿고 또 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의뢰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살아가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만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헌금 드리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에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헌금 기도 드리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드린 헌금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이 세상에 아주 큰 왕이신라는 이 사실이 널리 널리 퍼져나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남은 것이 있어요. 바로 이번 주부터 말씀을 한 달에 한 절씩 외워보려고 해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다음 말씀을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우리 전도사님이 율동을 해볼 테니까 율동과 함께 이 성경 말씀을 같이 한번 외워볼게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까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집에서 엄마와 함께 이 말씀 꼭 기억하며 한 번씩, 딱 한 번씩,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외워봐요. 그렇다면 점점 점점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쌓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내고 또 만나요. 안녕!